지금입니다.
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 김미경입니다.
네네.
네, 오늘 기반조성팀이 저희 집 와가지고 측량을 했거든요.
네네.
네. 그러면 군수님이 그건 민원이 6개월 동안 해결이 안 되는 거면 해결할 수 없는 거고 행정소송을 하라고 저한테 그러셨죠? 근데 그게 해결이 됐거든요.
네. 네.
기반조성팀 팀장이 와서 봤으니까 보고를 좀 받으세요. 제가 분명히 이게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확인시켜준다고 그랬잖아요. 그럼 군수님이 이제 저한테 사과를 하셔야 되겠네요.
네, 그러면,
했잖아요. 할 수 있는 일을 그러면 안 한 거잖아요. 6개월 동안. 분명히 제가 보여드린다고 그랬죠. 그리고 사과를 얘기했었거든요. 그러면 군수님이 이제 저한테 사과를 하셔야 되잖아요. 왜냐면 할 수 있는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직원들이. 그리고 군수님이 단언을 했잖아요. 6개월 동안 안 되는 거면 안 되는 거다. 행정소송 운운했죠? 그러니까 보고 드려주세요. 그 일이 해결이 됐다고. 기반조성팀 팀장을 불러서 보고를 받으시고, 자, 9년 동안 있었던 그 민원이 다 제 땅을 주변인이 사용했던 그거거든요.
네, 기반 조성 팀장, 그 강일중 팀장 말이죠.
네.
예, 예, 와서 보고하라고 하겠습니다.
보고하고 나서 그러면은 이제 비서실장님이 저한테 전화 주셔야 되겠죠? 왜 이게 9년 동안 이어져 왔는지, 제가 뭘 얘기하고자 하는지, 그러면 분명히 사과가 있어야 되거든요. 전화 기다립니다. 또 지난번처럼 전화한다고 해놓고 안 하고 그러지 마세요.
그러면 제가 뭘 해달라는 건가요? 제가 전화를 해서?
그러면 이제 저기 군수님이 지난번에 얘기했던 들었잖아요.
네. 네.
내가 일을 이렇게 하게끔 보여주면 사과를 하라고 그랬잖아요. 사과를 하셔야죠. 왜냐면 그들이 일을 안 한 거잖아. 일을 안 해서 군수님을 찾아뵈려고 그랬는데 군수님은 6개월 동안 만나주지도 않고, 그리고 기껏 하는 게 행정소송하라고 그랬죠. 국민이 변호사 비용 들어가면서 소송하라고 이렇게 되는 일을.
일단 보고를 하라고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전화 기다립니다.
네.